안녕하십니까. 네. 손이 꽁꽁꽁. 예, 굉장히 춥습니다. 예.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죠. 예, 크리스마스는 가족과 함께 아시죠? 예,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크리스마스 전에 마지막 촛불 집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모두 큰 함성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예. 사드 배치 철회 성주 촛불 문화제 658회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잠깐만 준비됐나요? 예. 먼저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 잠시 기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적폐를 청산하자! 사드 가고 평화오라! 예, 모두 앉아주십시오. 아따 날씨 되게 춥습니다. 예.
제가 목이 좀 쉬었습니다. 예, 지난 화요일 날 제가 성주에 있는 청년연합회에 회장에 취임한다고 준비를 하다가 이제 뭐 하도 감을 많이 질러가지고 그냥 목이 많이 쉬었습니다. 그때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신 우리 촛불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 내에 내 고장에 청년들이 해야 할 몫이 무엇인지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며 주변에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뭐 물론 격려의 말씀도 많이 해주셨지만 저 자식 저것도 회장한다고 어깨 뽕 들어가가지고 저것도 뭐 시대가 하는 꼬라지 의해 보겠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걱정도 하시는데, 절대 그런 염려는 하지 마시라. 예, 저는 항시 항시 낮은 자세로, 예, 평소와 다름없이 꼴랑 회장이 무엇이라고요? 예, 항상 이제 겸손하게 그래 뭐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겸손하지 못할 시에는 항상 여러분들께서 질타와 그리고 회초리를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이재덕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며칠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아이스크림을 갖다가 아이스크림 한 개도 배달을 해준대요. 배달료만 준다면. 약 3,000가지의 물건을 준비해서 원하는 물건을 소비자가 클릭을 하면은 오토바이를 타고 갖다 준답니다. 갖다 준답니다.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 야, 이러다가 골목 상권이 다 죽겠다라는 생각을 문득 들었습니다. 물론 효율성과 능률을 따지자면은 물건을 사러 가는 시간에 내가 일을 하고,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물건을 누가 갖다 주고 좋죠. 좋은데 그럼으로 인해서 또 다른 누군가는 죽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문득 했었습니다. 결국 골목 상권에 계시는 사장님들이나 그 골목 상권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결국 소비자입니다. 소비자를 생각하는 그런 기업 윤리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문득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타다 서비스 때문에 많이 많죠. 그로 인해 가지고 뭐 택시 업을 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 이재용 대표가 다음 카카오의 이재용 대표가 왜 그런 구시대적인 발상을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구시대적인 발상이라 할지라도 함께 상생하면서 협력하면서 살아가는 방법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사회가 점점 진화해가면서 발전하면서 사라지는 것들이 있지요. 옛날에 우리 집신장수, 우산장수가 사라졌듯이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도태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간이 너무나 요즘은 짧아진다는 얘기죠. 적어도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사회라면, 우리 함께 살아가는 우리 사회인들이라면 적어도 우리가 서로의 삶에 대해서 한 번은 좀 존중해 주는 그런 생각들을 해봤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우리 원래 김충환 위원장님께서 오시는데 오늘 다 놀러 가셨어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께서도 오늘 또 회식 있다고 빠지시고, 그래서 오늘은 일바 따로 우리 관조 도한영님 발언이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화요일 17일에 중국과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에 대북 일부 제재 해제 결의안을 갖다가 제출했습니다. 안보리는 상임이사국 5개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상황에서 15개 이사국 중 9개, 9개국이 동의를 하면은 대북 제재가 올라가는 대로 풀리게 됩니다. 그게 요건이죠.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에 그 제재 중에서 도로, 철도가 제일 먼저고, 그 다음에 섬유, 수산업, 그리고 해외 파견 인력들을 갖다가 북한으로 돌려보내는 것까지 요건에 넣었습니다. 이것은 앞에 이제 도로, 철도는 허가만 받으면 사실은 금지 사항은 아닌데 어쨌건 사회 간접자본은 금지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지금 개성공단이나 금강산관광처럼 암묵적으로 묶여있는 부분인데 어쨌건 요거까지 포함되어서 되어 있고, 수산업, 섬유 이거 두 개는 북한의 그리고 인력 송출까지 이게 북한의 주요 외화벌이 수단입니다. 특히 수산업은 중국에 엄청나게 김정은 시대에 북한이 경제가 발전한 원인 중에 하나가 적극적인 수산 동해와 서해 개방이었죠. 그래서 거의 뭐 씨가 마른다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 개방을 했었고, 의외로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북한의 섬유산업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하고 똑같지요. 손재주는 있고 고급 노동력이고 가격은 싸고. 그래서 세계적으로 많이 노려지고 있고 북한에 알려지지 않은 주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 아시지만 인력 송출이 가장 주요 외화벌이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렇게 대북 제재 해제 결의안을 냈다, 일부 해제 결의안을 내었는데 이것은 예전에 예전 아니구나. 지난달 9일에 중국, 러시아가 그런 이야기, 한반도 특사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고 그걸 갖다가 우리 정부에서 회람했고 미국까지도 회람시켰다라는 기사가 그쯤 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그에 대해서 대북 제재 결의안이 올라간, 해제 결의안이 올라간 이후에 우리 외무부도 역시 우리도 전달받았다. 또 그리고 그걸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미국, 유럽연합 등 관계국에 대해서 적극적인 외교 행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이전부터 이제 그때부터 시나리오대로 대북제재 해제 결의안은 이제 미국이 주도하지 않고 중국, 러시아가 앞장서고 미국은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 형태로 반대할 필요도 없고 찬성할 필요도 없고 거부권만 행사하지 않으면은 통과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해제가 거의 다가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빠르게 뭐 연말 안에 되면 좋겠지만은 넣는다면은 요즘 계속 말이 나오는 것처럼 미국 대선 일정에 맞춰서 2월 정도에 나오거나 그때 뭐 플랜이 일부 해제되고 3월 말 뭐 그쯤에 이제 다 예측하는 대로 그쯤에 이제 미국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다. 북미 정상회담은 세레머니이고 실질은 2월쯤에 열리는 안보리 제재 해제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연말 빠르면 우리 예측대로 빠르면 연말 안에 되면 좋겠지만 어쨌건 2월 정도까지만 되면은 해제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의 강력한 경쟁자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지금까지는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가장 강력한 경쟁자라고 알려져 왔는데 마이클 블룸버그라고 트럼프와는 또 다른 미국의 억만장자가 대통령 후보로 나섰는데 이 사람은 굉장한 친중파이기도 한데 또 다르게 말하자면 트럼프의 최대 후원자 그룹 중에 하나인 헨리 키신저, 미국 외교협의회가 밀어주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헨리 키신저가 움직였다면은 아마도 예측하기에 트럼프의 최대 후원자 그룹 중에 하나인 록펠러라든지 이쪽에서도 또 다른 후보 중에 또 다른 가능성이 있는 후보로 손꼽고 블룸버그를 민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가 지금까지 너무 강경 일변도로 해왔고 이것은 외교협의회나 그 후원자 그룹들이 그에게 맡겨진 역할대로 트럼프는 잘 해왔지만 트럼프가 마무리 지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또 다른 가능성 중에 하나로 블룸버그를 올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 경쟁자가 올라오기 이전에 가능성을 조금 차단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입장에서 김정은이 만에 하나 오판을 해서 뭔가를 하면 안 됩니다. 김정은은 연말 안에 이야기를 했고 트럼프는 일정상 2월까지는 있어야 되고 연말 안에 뭔가 하고 싶어서 비건이 갔지만은 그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 일단 달려야 되니까 비건을 보냈습니다. 그것도 상원 인준도 이번 주에 국무부 부부장인가 거기 그 직위를 갖다가 이때까지 상원 인준이 안 되다가 이번 주에 급하게 인준을 시켰거든요. 중국과 있는 상황에서 그걸 맞춰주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뭐 비건의 counterpart너는 최선희하고 비건하고는 사실은 북한에서 중시하는 맞는 격에 맞는 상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원 인준이 되면서 격도 맞춰졌죠. 그럼 최선희 나올 수 있습니다. 어쨌건 그런 식으로 급하게 비건을 보내었고 성과를 내려고 보냈는데 또 한편으로는 트럼프 입장에서 북한이 만에 하나 오판을 할 수 있으니까 일본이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해도 안 받는 지난주 얘기했던 무인정찰기 4대를 갖다 우리나라에 보내줬습니다. 일본은 3대 보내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안 보내주고 우리나라는 4대 한 마리 다 보냅니다. 왜? 북한이 만에 하나 쏘면은 그걸로 미리 보고 사드도 필요 없고 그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그걸로 싹 보고 뭐 선제 타격을 한다든지 이런 걸 갖다 노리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게 들어온 이상 우리나라는 미국의 선제 타격까지 필요 없습니다. 북한이 진짜로 미쳐갖고 김정은이 미쳐서 어떤 액션을 취할 여지가 있다면은 우리나라는 그 무인 정찰기로 상황을 파악한 이후에 공군에서 타우러스 미사일이나 우리나라 현무 미사일을 쏘면은 금방 제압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까지는 그걸 북한을 들여다볼 수 있는 눈이 없었던 거죠. 이 무인 정찰기로 뭐 사드의 실제적인 역할이라 하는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중국, 러시아에 대한 관측도 가능하고 그래서 미국은 사드가 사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이런 무임승차하게 안 보냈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걸 미리 트럼프 입장에서는 급하니까 이걸 보냈고, 일단 시간을 좀 더 지금은 쏘지 마라 뭐 이런 액션. 그러면 한편으로서는 비건을 보내고 강원 양면으로 다 하고 있는 거죠. 하기는 할 테니까 시간을 좀 다오 이 정도이고, 예측하기에 북한도 김정은이 미치지 않았다면 북한이 쏘려는 것은 우리나라가 내후년에 발사하려는 군사위성을 맞상대할, 예전에 북한도 광명성이라고 인공위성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같은 형태의 군사위성을 발사하는 실험을, 로켓 실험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소 시간이 뭐 한 7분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 보면은 그거는 대륙간 탄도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3단 로켓 형태의 뭐 그런 인공위성 발사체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건 시간은 조금 빡빡하긴 하지만은 더 그렇게 많이 빡빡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북제재 결의안이 2월에 그때 통과되면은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북한 수산물 좀 필요한 뭐 오징어 같은 거 뭐만 명태 같은 거 뭐만 뭐 도움은 되겠지만 겨울 다 지났는데 실제적으로 중요한 것은 철도죠. 철도 도로 연결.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지난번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그 정상회담 하면서 남북 공동개최, 올림픽 남북 공동개최였나 월드컵 공동개최였나 그걸 갖다가 정상을 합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하려면은 당장 도로 연결을 해야 된다. 굉장히 급하다 라고 정태현 지금.